낙산해수욕장 야경입니다. 야경. 아, 토요일이라서 그런지 사람들도 많이 왔고, 이 야경이에요, 야경. 그래도 동해안의 삼 대 해수욕장 중에 하나인 낙산해수욕장인데요. 요즘 잘 단장을 해서 이렇게 이 계단도 깔고 화장실도 싹 리모델링 해가지고요, 깨끗합니다. 이 야경도 상당히 이쁘고, 저 마차도 다니고, 예, 횟집들도 쭉 있습니다. 아주 리빙마트, 스타비치, 어, 횟집들도 쫙 있는 아주 멋있는 폭죽줄도 길고 있고요. 원래 낙산해수욕장은 폭죽으로도 유명하죠. 저렇게. 음. 음. 하얀 모래사장. 모래가 아주 곱습니다. 이거 바닷모래는 아주 이 고와요. 저도 모래 공장을 하고 있지만 저기 보면 저 낙산 비치 호텔 보이시죠? 저기 낙산 비치 호텔입니다. 여기 오늘 주말을 맞이해서 수많은 인파들이 많이 왔어요. 네, 낙산 비치 호텔 야경을 보고 계십니다. 여러분들은 지금 토요일이라서 사람도 많이 오고, 참, 여기는 한 삼십 년 전에도 와보고 지금 와봤는데도 거리 모습 하나도 변하지 않고 해변이, 해변도 상당히 여기가 넓고 큰 해수욕장입니다. 동해안에서는 상당히 유명한 해수욕장 중에 하나고요. 정말 멋있고 아름다운 곳입니다. 낮에 보면 더욱더 아름다운 낙산 해수욕장. 옛날에 할리스 커피숍 이 자리는 옛날에 슈퍼였는데 이게 할리스 커피숍으로 바꾸고, 저 리빙 할인마트는 지금도 하고 있네요. 저 사람들은 한 삼십 년 하는 것 같아요. 이 자리에서. 할인마트에서 뭐 돈 수십억 벌었을 텐데 끝까지 합니다. 저 사람들은. 참 대단한 미친 분들입니다. 저분들. 어? 저 슈퍼라는 게 옛날에 저도 좀 해봤는데 상당히 지겹고 그런 거예요. 근데도 할 수 있다는 게 참 대단하신 분들입니다.
진짜 지금 폭죽, 폭죽, 폭죽 튀기시네, 폭죽. 예, 저 폭죽 튀기는 거 보이시죠? 폭죽. 예. 저 근데, 근데 저, 저 배들, 저 오징어 배들 떠 있는 모습인데, 저 바닷가에 이렇게 떠 있는 거는 오징어 배. 오징어 배들이 바닷가 곳곳에 쫙 이렇게 떠 있습니다. 예. 불 환하게 피고 지금 한참 오징어철이라서 오징어를 잡고 있어요. 낙산 해수욕장은 먹거리 같은 거는 그렇게 좋진 않아요. 상당히 비싸기도 하고, 여기는 뭐 다 이렇게 상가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먹거리가 좀 풍족하고 그러지는 않은, 않아요, 여기는. 그게 조금 해수욕장의 단점이라면 단점일 수 있죠. 예. 상당히 깨끗한 이 호텔 중에 하나예요. 예. 정말. 자, 여러분.